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. 오늘은 문재인이 얼마 못 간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봐요. 문재인이 큰일 날 사람인데 얼마나 갈까요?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거 얼마 못 가요. 두고 보세요. 제 말이 맞을 겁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이 사람이 경제를 때려부시고 있어요. 쉽게 짧게 얘기해서 때려부신다고 하는 표현이 가장 적합해요. 노동시장도 때려부시고 있어요. 임금 인상이다 뭐다 마약주사 팍 놓으면은 반짝반짝 빛나긴 하지만 우리 경제로 봐서 엄청나게 걷잡을 수 없는 부작용이 일어납니다. 원자력 때려부셔, 한미공조 때려부셔, 국정원 때려부셔, 안보 때려부셔, 국민세금 작살내. 이거 오래 못 가요. 절대로 오래 못 갑니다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하나님이 심판하든지 국민이 심판하든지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. 얼마 못 가. 대한민국 국민들은 생각이 형광등입니다. 판단을 뜸을 들여서 아주 천천히 해요. 문재인 이 사람은 말이에요. 형광등이 켜지기 전에 작살 내려고 작정한 사람이야. 형광등이 켜지면은 국민이 일어서면은 가만 안 놔둘 겁니다. 미국도 잔뜩 벼르고 있어, 문재인이. 이거 얼마 못 갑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 누굽니까? 무에서 유를 일으켜 세운 국민들입니다. 수십만 명이 총탄에 쓰러지면서 이 나라를 지킨 국민들입니다. 중동 떼약빛에서 월남전에서 피와 땀을 엮어서 연태까지 지켜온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. 이 국민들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작살을 내? 때려부셔? 이 나라가 미국과 맺은 공조가 얼마나 단단한데 중국을 앞세워가지고 말이야. 미국을 욕보야? 제 말 들으세요. 절대로 문재인 얼마 못 갑니다. 국민이 심판하거나 하늘이 심판할 겁니다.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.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. 오늘은 문재인이 얼마 못 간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